안녕하십니까. 직접 발로 뛰며 팩트를 전달한다. BAU 코리아 주기자가 간다의 이진주 기자입니다. 시청자분들, 오늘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괜찮으실까요? 제가 오늘 어떤 분을 모셔왔는지 알고 계신가요? 네, 제가 오늘 인터뷰하실 분은 섹시한 뇌, 세계 탑급 비보이, 빛나는 머리, 바로바로 비보이 다크호스 문병순 전임 교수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병순입니다.
네, 교수님. 먼저 저희 실용댄스과는 어떤 전공인지 저희 과에 대해 간략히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백석예술대학교 공연예술학부 실용댄스 전공은 어, 전국의 스트리트 댄스, choreography를 전공을 하는 학생들이 가장 오고 싶어하는 국내 최고의 대학으로서 어, 지난해, 지지난해 세계 무대에 데뷔했을 만큼 정말
네, 알겠습니다. 교수님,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괜찮으실까요?
네.
교수님 머리는 반짝반짝 빛나시는데 닉네임엔 왜 다크이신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이 이름을 중학교 때 지었는데요. 그때는 시커맸어요. 근데 이제 계속 연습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여러분들도 연습할 때 꼭 헬멧이나 비니를 잘 쓰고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교수님, 저희가 이제 밸런스 게임이란 걸 해볼 텐데요. 교수님 배틀 다섯 번 우승하기, 전임 교수 꼴랑 한 번 되기.
어, 한 다섯 번은 그래도 우승하지 않았나 싶어서 전임 교수 꼴랑 한 번 내기.
아, 배틀은 이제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말씀을 하셨고요. 그럼 빠진 머리카락 돌아오기, 전임 교수 꼴랑 한 번 되기.
어, 머리는 심으면 되니까 전임 교수 되기.
그럼 다음 질문 하겠습니다. 춤은 정말 잘 추지만 외부화를 착용하고 실습실을 사용하는 학생, 꽈칙은 잘 지키지만 교수님 수업만 결석하는 학생 중 누가 더 나으신가요?
꽈칙을 잘 지켜야 되는데 <laughs> 어, 제 수업만 빠지는 학생.
그러면 교수님 수업만 거의 매일 빠지는 김정욱 학생에게 영상편지 부탁드립니다.
어, 정우가 그 너도 비보이고 <laughs> 교수님도 비보이인데 비보이 수업 그렇게 많이 빠지면 어떡하니? 어, 휴학했는데 휴학 기간 동안 열심히 잘 수련을 해서 좀 더 좋은 어, 멋진 사람이 되어서 멋진 비보이가 되어서 다시 복학해서 즐거운 학교 생활하길 바라고, 복학하면 교수님이랑 삼십 라운드 배틀하자.
네, 잘 들었습니다. 그럼 교수님께서 다시 대학생으로 돌아가신다면 동기들 사이에서 아싸지만 all A를 받기, 동기들 사이에서 인싸지만 all F 받기.
인싸지만 all F 받기.
아까는 김정욱 학생이 이하 생략하겠습니다. 탤런트 볼 투에서 파격적인 저지쇼를 보여주셨잖아요. 다음 저지쇼 때 스타일을 선택해야 한다면? 어, 섹시? 큐티.
섹시.
네, 감사합니다. 이제 새 학기가 시작되는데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어, 우선 입학하게 된 신입생 여러분들 대단히 축하하고 환영하고요. 어, 우리 일, 이 학년 모든 학생들 즐거운 대학생활 또 멋진 댄서로 거듭나길 항상 열심히 저도 뒷받침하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잘 들었습니다. 혹시 교수님께서는 가장 기대되는 행사? 뭐 일정? 뭐 아무튼 그런 거 있으실까요?
어, 우선은 학기 초에 계획된 어, 탤런트 볼륨 쓰리 배틀 행사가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어, 그리고 학기 말에 진행하는 제작 실습 정기 공연도 대단히 기대가 됩니다.
네, 좋은 답변, 대답, 뭐 아무튼 감사하고요. 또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는 팁 같은 거 있으실까요?
어, 신입생 여러분 즐거운 학교 생활 그리고 어, 의미 있는 대학생활이, 대학생활을 보내고 싶다면은 학생회에 지원하세요.
그렇다면 교수님, 이것만큼은 꼭 학생들이 지켜줬으면 한다 있으실까요?
어, 이거는 제가 이제 팀 활동할 때도 후배들 연습생들에게 강조했던 부분인데요. 어, 기본적인 것들, 어, 우리가 이제 댄서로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대학생으로서 기본적으로 지켜야 될 것들, 어, 연습실 사용에 대한 부분인데요. 어, 연습복 잘 입고 연습화 잘 외부화 신지 말고 연습화 잘 착용하고 그리고 연습실에서 집중해서 춤 연습 열심히 다 같이 하는 그런 분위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동기들, 선후배들 그리고 교수님들께 잘 예의를 갖춰서 대하는 부분, 요 정도가 크게 두 가지 정도 있을 것 같네요. 우리 잘 지키고 있잖아요, 학생회 여러분들은. 연습.
저희가 준비한 대본은 여기까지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잠깐만 일어나 주시겠어요?
마무리할게요.